나 한 명만 더 보러 오인큐인데.
어, 네.
어, 진홍.
뭐야, 동장 멈춰, 뭐야.
레시커실, 레시커실,
오케이, 당신 납치당하셨습니다.
나, 나, 나 초대, 초, 초대, 초대 좀.
레시커실, 허실, 허실, 허실.
나 바쁜 사람인데 이렇게 막 불러도 되는 거야?
어, 초대, 초대 보냈는데?
오케이, 안녕, 잘 가.
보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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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보내.
아, 켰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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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켰음.
<laughs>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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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켰음.
하나, 둘, 셋, 야! 아, 셔터님 빨리 불러봐.
Calm down, hey, calm down, calm down.
오케이. 오케이, 오인큐 쌉 가능.
Relax, 오케이?
오케이, 오인큐 쌉 가능.
잠시 후.
나 늦었으면 어떡할 뻔했어.
어,
이거 뭔가 그 로블록스의 그 춤 게임 그 유아이 닮았다.
로블록스?
어.
아니야, 요즘 로블록스 누가 게임해. 요즘 로블록스로 그거 하지. 그 뭐냐, 주식한다고 로블록스로 요즘.
<laughs> 화성 갈 거니까.
주식? 주식은 메이플이지. 지금 날아가가지고 올라올 기미가 보이지가 않는데.
<laughs> 완전 매너 조심해라.
여긴 어디라는, 어!
아, 좋겠다.
아이,
내가 왜 예비병력을 들고 카베이라 쳐-
야, 우리 팀 리더 주황이가 남아있어. 믿어보자.
아, 근데 진웅, 진웅님 지금 튕긴 것 같은데?
오렌지. 오?
장비를 정지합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자칼은 자칼인데 뭔가 오빠가 쓴 거랑 느낌이 달랐어.
맞아. 나는 훅 훅 훅 훅 훅 훅 훅 하고 쏘지.
맞아. 마치 내 컴퓨터가 펑 하고 터진 것처럼.
<laughs> 어, 뭐야, 컴퓨터.
혹시 디바공 맞았나요? 자폭 터진 것 같은데.
아니, 갑자기 하다가, 그러니까 내가 매드무비 찍을 각 보고 있었는데 내 컴퓨터는 그거를 싫어하나 봐. 갑자기 터지더니 이 상태에서 꺼지지도 않아 심지어.
이거 싫어하네.
그래서 몇 대 때리더니 꺼지더라고. 그래서 다시 켰는데 화면이 안 나와. 불안하긴 했다 또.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지금 편집하던 게 다 날라갔어.
매드무비. 세상에!
<laughs>
와! 세상에!
좀, 좀 많이 섭났는데 저거는?
난 지금 어떻게 하지 생각 중이야 지금.
아니, 그치만, 오빠 맨날 배그만 하고, 배그만 하고, 배그만 하는데.
하지마.
맞아. 오빠 어제도 배그했잖아.
<laughs> 근데 진홍은?
컴, 컴퓨터 또 터졌다잖아.
컴퓨터 또 터지셨대.
오, 세상에.
에이스, 오히려 좋아.
블루스크린, 저분 블루스크린 또 터졌어.
아니야, 아니야, 오히려 좋아. 컴퓨터를 좀 더 강화시킨다는 마인드.
다음 그 블루스크린 떴대.
컴퓨터로 새로 사자는 마인드.
それからどしたの。
예, 그래서 저희 아버지에게 컴퓨터를 맡겼는데 아버지가 다음 날인가? 다다음 날인가? 어떻게 어떻게 고쳐서 주시긴 했어요. 뭐 컴퓨터를 때렸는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고쳐서 주시더라고요. 그 후로는 아직까지는 고장난 적이 없습니다. 아무튼 그 일 때문에 수요일날 영상을 못 올렸었고 저로 인해 피해를 입으신 모든 분들께 정말 죄송합니다.